춘봉이가 추천하는 무선 자석 거치대 바이크소울의 탱크입니다. 상시 품절이라서 미리 구매하셔야 되고요. 슬림하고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배달뿐만 아니라 라이딩도 굉장히 좋고요. 밀착되는 형식이라 견고하고 튼튼하며 방수 효과 또한 뛰어납니다. 충전 속도까지 기존 무선 충전보다 빠르고 손색 없는 바이크소울 탱크 지금 구매하세요. 저도 사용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춘봉입니다. 오늘은 큰맘 먹고 LS2 헬멧 FF901 기변했는데요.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몇 있어서 바로 준비해봤습니다. 전문적인 것보다 직접 일주일 사용 후에 느낀 점을 솔직하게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갔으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춘봉입니다. 아따, 오늘 날씨 좋다. 오늘 아, 제가 이 헬멧을 바꿨죠. 근데 바꾸자마자 리뷰 좀 해달라고 하시길래 리뷰 좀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조금 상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헬멧 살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홍진을 버렸다는 거죠. 조금 삐진 거지. 사 년 동안 뭐 씨에이치 파이브, i100 이렇게 헬멧을 썼는데도 <laughs> 협찬이 안 들어와. 그래서 아, 홍진은 대기업이구나 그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업계 일 위인데 아, 나 같은 짜마리한테는 협찬을 안 주겠구나 해서 아, 그냥 제가 포기했습니다. 그래갖고 엘에스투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LS2 헬멧 이 에프에프 구공일이라는 상품인데요. 바람소리 들을 수도 있으니까 풀 페이스로 하겠습니다. 제품인데 어, 이거 사는데 진짜 한 달 고민했어요. 그게 뭐냐면 일단 제가 허리가 지금 상당히 안 좋거든요. 연골이 좀 많이 닳아서 척추가 척추 사이에 연골이 좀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좀 변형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뭐가 문제일까 하다가 뭐 오토바이 타는 게 먼저긴 하지만 헬멧을 너무 무거운 걸 써서 그런 걸까라는 생각이 들더, 들었, 들었습니다. 뭐 아이백을 쓴다고 해서 막 목이 굉장히 뻐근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이걸 쓰고 나서 좀 느낀 게 몇 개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아, 아이백이 정말 무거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무게감부터 제가 많이 알아봤거든요. 아, 일단은 홍진 거로 비교를 해보면은 홍진 풀 페이스 말고 시스템 말고 오픈 페이스가 기본 천삼백에서 한 천오백 사이 무게가 있더라고요. 다양하긴 한데 기본적으로 한 천삼백에서 천사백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무게가 무려 천오백오십이에요. 이게 카본 제품도 있는데 구만 원만 더 주고 사면은, 아, 팔만 원만 더 주고 사면은 카본인데 근데 사이즈가 없어서 못 산 거지. 아, 살만 하겠더라고요. 카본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오십이고 이거는 천오백오십 그램인데 아, 오십 그램이면 그냥 이거 사도 되겠다 싶어서 이걸 샀거든요. 그래서 <coughs> 무게를 봤을 때 당연히 오픈 페이스가 <coughs> 무게가 덜 나가긴 하는데 이게 시스템에 비해서 덜 나갔다, 덜 나간다는 거는 좀 아주 굉장한 거거든요. 이게 시스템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저같이. 그리고 시스템 한번 뽕맛을 보면, 그러니까 뽕맛이라기보다 아, 편안함을 알면은 이제 시스템을 고집하게 되는데, 제가 그 전에 썼던 거 아시죠? i100 홍진 거. 네, 그게 이천백 그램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헬멧보다 육백 그램을 더 달고 달았다는 거예요. 제가 그거 같은 경우에는 한 세 시간 조금 네 시간 운전하면은 확실히 이제 데미지를 입어요, 목에. 그렇게 나는 익숙해져서 그런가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아닌데, 예. 그래서 음, 무게감이 일단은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뭐 밸런스야 뭐 이거 턱주가리가 뒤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턱주가리가 뒤로 넘어가니까 밸런스는 좋고, 제가 이번에 제주도를 놀러 갔다 왔는데 제주도 내려갈 때 한 안 쉬고 한 여섯 시간 장시간 운전을 해도 아주 끄떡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게감이 좀 적다 보니까 부담이 덜해서 거의 풀 페이스보다 한 백 그램, 이백 그램 밖에 안 무거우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가벼워요. 그리고 디자인! 디자인이야 뭐 이뻐서 샀으니까 디자인이야 뭐 볼 건 없지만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솔직히 조금 사기당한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제 겨자색인데 이게 무광으로 무광처럼 보였어요, 사진상. 그래갖고 난 무광이 좋아가지고 무광을 하려고 했지만 어, 막상 받아보니까 색깔도 약간 금, 금, 뭐 약간 그래서 좀 그렇긴 하지만 자주 보니까 아, 그래도 디자인은 이쁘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당연히 선 바이저 있죠. 선 바이저는 당연히 있고, 뭐라고 해야 될까, 컴팩트하다 보니까 이게 달리면서 이제 착용감을 말씀을 드리는 거라, 일단은 또 중요한 게 풍절음이죠. 풍절음이 그러니까 바람소리가 많이 나거나 그런 경우. 근데 이제 홍진 i100 같은 경우에는 풍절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풍절음이라고 생각할 만한 게 없어요. 굉장히 스무스하고 바람소리도 뭐 이렇게 닫아서 가면은 진짜 뭐 바람소리 그냥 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풍절음도 괜찮고, 그 다음에 제일 난 진짜 조금 조금 깜짝 놀란 게 여기 이게 바람 뭐지 바람 통하게 하는 거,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 아무튼 요거 열면은 바람 나오게 하는 거, 그니까 아 이걸 뭐라고 하더라. 아무튼 음, 헬멧의 문을 여는 건데 요거를 열면요, 와 진짜 시원해. 그러니까 바람이 홍진 썼을 때랑 뭐 차원이 다를 정도로 바람이 이, 이 머리를 싹 바람이 들어옵니다, 머리로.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기술력인지 아니면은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름 때 정말 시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들어와요. 그런다고 되게 막 이상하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진짜 잘 들어와. 어우 씨발 어우. 그래서 이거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스키 탈 때나 뭐 그럴 때도 좋고 더울 때도 좋죠. 오픈 페이스가 시스템 헬멧이 조금 더운 감이 있긴 한데 그것도 좀 완화시켜 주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모든 면에서 나는 아이백보다는 훨씬 좋았지. 조금 구체적으로 단점을 말씀드리면, 이걸 닫을 때 이걸 열 수 있는 뭔가 손잡이 같은 게 없어. 이렇게 걸리는 게 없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닫아야 돼서 쉴드가 지문에 묻어. 이렇게 닫아야 돼. 음. 이건 좀 불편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앞에가 너무 공간이 없어가지고 안경 낀 사람들은 좀 입김이 좀 있습니다. 예, 뭐 핀락이랑 뿌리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이백은 공간이 넓었다 보니까 그런 게 없었는데 이거는 조금 있어요. 그리고 나는 솔직히 잘 맞는데 지금 나보고 사, 두 분이 사셨거든. 너무 가볍고 좋아가지고 착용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려고 하는데, 이게 하관이 긴 사람들은 이 턱끈이 정말 불편해요. 그러니까 되게 짧아. 그러니까 수선을 해야 될 정도야. 나도 지금 짧은데 목젖을 건드릴 정도인데, 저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이제는 좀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하관이 좀 기신 분들이나 이게 목근을 좀 넉넉하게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상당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게 동양인 두상으로 만든 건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난 잘 맞아. 근데 약간 감자상이나 좀 머리가 좀 튀어나온 상이면은 이거 조금 압박이 좀 있어가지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내가 좀 소두에다가 좀 머리가 약간 서양인 두상이다 하시면은 구매하시면 좋은데, 약간 진짜 전형적인 감자상의 그 동양인이면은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뭐 단점이야 있는데 그거를 좀 커버할 만큼 좋긴 해요. 예. 그리고 그거 말고는 없어요. 어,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이백보다 좋다라고 한 팔십 퍼센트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 무게감 자체가, 아니 데미지가 하나도 없어. 진짜 너무 가벼워서. 뭐 솔직히 천오백 그램도 가벼운 편은 아니지만 나는 솔직히 시스템 헬멧이 천오백 그램이면 엄청 가볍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지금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근데 재고가 많이 없어요. 특히 큰 사이즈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어, 구매 한번 해보셔야겠다 하시면은 좀 사이즈가 없을 수 있으니까 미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조금 사악하긴 해요. 근데 헬멧이야 뭐 좋으면 좋을수록 비싼 거니까. 이게 삼십구만 원입니다. 전혀 돈 아깝지 않은 헬멧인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게 좀 제가 쓴 느낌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지금 드렸는데요. 어떨지 모르겠지만 시스템이 이제 그게 있잖아요. 비 오는 날 오픈 페이스는 이제 우비를 입어도 이쪽이 가슴팍이 다 젖는데, 그 이유가 이게 오픈 페이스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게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목으로 들어가요. 워머를 끼게 되면. 근데 시스템이 장점이 이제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하면은 비에도 잘 젖지 않고, 이제 우비를 입다 하더라도 잘 젖지 않고 그런 것도 있고요. 일단은 덜 춥고, 그 다음에 좀 라이딩 하시는 분들 고속주행 하실 때 다 좋고, 오픈 페이스는 고속주행하면 이게 막 쉴드가 막 떨리거든. 그런 것도 좋고, 그리고 담배 피는 분들 풀 페이스 끼면 담배 못 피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좋고, 아무튼 뭐 이래저래 좋습니다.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돈내산이고. 그럼 이만 끄겠습니다. 안녕.